찬양하실 때 성도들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감사하는 삶입니다. 오늘 한번 말씀을 따라합시다. 감사하는 삶. 예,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우리는 영어권에 살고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말이 thank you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의 원어의 뜻은 think you라고 하는 데서부터 이 언어의 기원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Think you, 당신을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감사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모든 감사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데부터 우리의 삶이 시작됨을 믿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생각이 없고 깨달음이 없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태산 같은 은혜를 받았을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금방 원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 힘으로 산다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얄팍하고 이기적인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내가 똑똑하고 내 힘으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생각하고 시작하는 감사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그 누구도 우리의 인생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언제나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겸허한 마음으로 하늘의 은덕에 감사하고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포기하거나 원망하기에 앞서서 감사하는 사람으로 살 때에 그런 성도들에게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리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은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감사가 신앙의 본질이고 감사하는 삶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 가운데 계시하고 있음을 듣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감사의 열매를 맺고 삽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는 은혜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감사는 그 받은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는 데부터 오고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있는 것을 보면 늘 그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 충만하면서 살아갑니다. 마치 신앙이 나무의 뿌리라면 감사는 그 신앙이라고 하는 나무의 열매이기 때문에 은혜의 뿌리가 튼튼하면 늘 감사가 충만하고 그 삶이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에서 감사라고 하는 단어만큼 정말 아름답고 고귀한 열매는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G3 가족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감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가는 아주 복된 표시입니다. 그만큼 감사하는 사람만이 현재에 주어진 삶을 아주 진실하고 진지하고 성실하게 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성도의 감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해서 구원자답게 우리 가운데 주신 놀라운 축복이기 때문에 성도에게만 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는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감사의 예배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추수감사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의 자리에서 추수감사절 이 하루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하여 뜻하는 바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나타나는 귀한 자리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한 설교가였던 스펄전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가 살아생전에 지은 감사의 기도가 있었는데 그 내용은 아주 독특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두움 속에 시작된 감사가 여러분 놀라운 빛으로 나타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전등불을 주시고, 전등불을 주신 것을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는 생명의 빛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문을 보면 여러분 좋은 것 가운데 감사가 아니라 어두움에 있을 때의 감사를 이야기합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 여러분 희미하게 비치는 전등불 하나가 그것을 통하여 감사의 모습을 통하여 살게 되면 궁극적으로 작은 것부터 시작한 감사이지만 여러분 생명의 빛으로 이끌어 주심에 대한 감사로 마무리가 됩니다. 시편 103편 2절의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모든 은택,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 즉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건강을 잃고 내 삶이 때로는 낙심이 된다 할지라도, 또 좋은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을지라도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으뜸이 되시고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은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 모든 좋은 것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뿐만 아니라, 그리고 평탄할 때뿐만 아니라 이 스펄전 목사님의 기도처럼 어두움 중에서도 빛을 보여주신 극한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어두움인 불평과 원망은 멈추시길 바랍니다. 불평과 원망은 여러분 내 삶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감사하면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귀한 심령들이 되십시오. 왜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도 감사해야 합니까? 여러분, 조금만 주위를 돌아보면 정말 감사할 것들이 너무도 많은데, 지금도 이 땅에는 여러분 물 한 모금 제대로 마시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시원한 물, 깨끗한 물 한 모금만 마셨으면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나마 물 한 모금 얻기 위하여서 몇 시간씩 달려가야 하는, 걸어가야 하는 그 길 가운데 물을 구해오지만 여러분, 그 모든 것도 깨끗한 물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수도꼭지만 틀면요, 깨끗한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부엌에도 나오고 화장실에도 나오고 샤워실에도 나옵니다. 너무 편하게 삽니다. 차가운 물도 구별하고 뜨거운 물도 구별하고 여러분 먹고 마시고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에는요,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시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또 먹을 것도 너무도 넘쳐납니다. 여러분, 죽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죽을 때만 먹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죽도 못 먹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이 70억 인구 중에 65% 이상이 제대로 한 끼만 먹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도 부유하고 너무도 축복받은 환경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먹을 것이 부족하지 않고 남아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 정말로 가진 것에 대해서, 내가 누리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인간의 삶에는요, 항상 두 가지의 것이 공존을 합니다. 내 마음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항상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함께 공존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앞에 놓여진 사건과 상황을 내가 부정하게 보느냐 아니면 긍정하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가정을 볼 때도 때로는 상대적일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가정이 참 행복해 보이고 그리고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들여다보면 아주 사소한 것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다니면서도 여러분 불행이라고 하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나 자신을 돌이켜보면 아주 사소한 것들로 불행해집니다. 결국에는 물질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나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나의 삶에 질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내 삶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아주 사소한 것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가정과 다른 교회와 비교를 하다 보면 당연히 불평하게 되고 결국 그 가정과 교회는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아주 사소한 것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면 삶이 닮아집니다. 그리고 또 감사의 열매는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데부터 그 감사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감사의 찬양을 많이 해야 합니다. 세상의 노래를 듣다 보면 어떻습니까? 다 헤어짐의 아픔을 노래합니다. 시련을 노래하고 또 헤매는 사람의 삶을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감동을 받는 것 같은데 자세히 또 보면 내가 비참하게 됩니다. 차이게 되고 버려지게 되고 없는 자처럼 살게 되고 쓸쓸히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제가 아는 친구의 친구 목사님이 한국의 카페에 앉아 있다가 이런 노래의 가사를 들었다고 합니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그런데 이 제목이 안동역, 경상도에 있는 안동역이라고 합니다. 제목이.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 가사가 귀에 들린 이유가 바로 코로나로 인하여서 성도들이 다 떠난 교회를 생각하니까 전혀 여러분 가사와 노래 제목과는 어울리지 않는 그 가사가 귓가에 들려오고 마음을 울렸다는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 세상의 노래조차도 목사의 마음을 울릴 정도로 그런 가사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잠시 잠깐 지나치는 생각이었지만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목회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노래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때로는 비참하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찬양의 힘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힘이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가 됩니까? 나도 모르게 인도자가 흘리는 눈물을 따라서 여러분, 나도 눈물을 흘리게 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일어나지 못해도, 걷지 못해도, 내 삶이 때로는 비참해 보일지라도 감사를 잃지 아니하는 복된 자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시고 무너진 성을 다시 세워주시고 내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을 노래하고 나를 죄악 가운데서 다시 일으켜 세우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내가 감사하다고, 내 온몸과 마음과 입술을 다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 회복시켜달라고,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찬양을 내가 잃지 않겠다고 선포하며 찬양하는 자들이 되라는 겁니다. 찬양을 많이 하십시오. 예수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찬양을 많이 하십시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귀한 찬양이 나에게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반드시 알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예, 하나님께 시편 107편 22절의 말씀을 보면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 행사를 선포할지어다. 여러분들이 부르는 찬양, 그건 선포가 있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축복이 여러분들의 입술에 찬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속 중심부터 감사하고 힘있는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내 입술에서 항상 찬양이 떠나지 않도록 살 수 있는 자들이 반드시 되십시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정말 기도할 시간이 부족해서 기도할 수 없다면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기쁘고 감사할 때 더 많이 찬양하십시오. 그 찬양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됨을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자의 기쁨을 하나님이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감사의 조건이 됩니다. 내가 주의 생명의 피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았다고 찬양하는 사람이 다리에 난간 위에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찬양하고 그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는 자가 낭망하고 주저앉는 자리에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생명의 피가 있는 사람들이고 감사의 삶을 통하여 우리를 적극적으로 만들어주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하십시오. 찬양의 모습을 통하여 항상 영광 돌리십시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 다시 한번 우리 찬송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아멘. 에베소서 5장 20절에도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은 오늘 본문이 말씀하듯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입니다. 범사에 찬양하며 감사하는 자가 진짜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돈 많은 자가 부자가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돈 많은 자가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룩하게 인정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자가 여러분 가장 큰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축복받은 자라고 하는 겁니다. 일생활 생활에서 불평하는 자는 그 불평이 날마다 더하며 살지만 감사하는 자는 감사가 더하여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이 진짜 부자입니다. 감사는 행복해지는 연습이고 불평은 내가 불행해지겠다고 하는 연습입니다. 무엇을 선택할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그래서 범사라고 하는 것은 꼭 좋은 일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나쁜 일도 여러분 범사에 속합니다. 그래서 힘든 일이 있으면 내가 주의 군사된 찬양으로 많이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쁜 일이 있으면 또 십자가의 찬송으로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귀한 찬양을 많이 불러야 합니다. 그러므로 좋은 일이 일어나면 감사드리고, 어려운 일이 일어나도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믿고 감사의 찬양을 드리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 반드시 그 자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그래서 감사의 생활로 회복하고 나누어야 합니다. 잠언 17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이 즐거우면 앓던 병도 낫고 속에 걱정이 있으면 뼈도 마른다 라고 합니다. 혹시 뼈 말라가고 있는 분 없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과 즐거운 마음이 있으면 앓던 병도 낫겠지만 마음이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냥 뼈가 말라간답니다. 감사하는 삶은 우리에게 치유와 생동력인 힘이 됩니다. 골로새서 1장 12절의 말씀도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세상의 사람이 경험하지 못하는 축복의 말을 들을 수 있으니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들 아닙니까? 제가 수요일 갑자기 LA를 다녀왔습니다. 편찮으신 아버지가 또 편찮으셔서 갑자기 모시고 오느라고 왔는데 또 온 그날 아침에 또 ICU에 이제 들어가 계십니다. 그런데도 사실 감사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불러가셔도 그렇게 뭐 불안하거나 마음이 편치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편안합니다. 사실 여러분, 저도 목회를 한다는 핑계로 인해서 부모님이 20년 전 미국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20년 동안 추수감사절을 함께 보낸 적이 없습니다. 목회자는 또 교회를 지켜야 되고 그 지킴 속에서 혼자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부모님과 추수감사를 보낸 적이 없습니다. 또 오라고 하신 적도 없고 또 갈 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왜 안 오냐고 불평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감사한 것은 그래도 아파도 몸이 불편해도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한 주간을 함께 보낼 수 있다는 것이 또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자의 삶이 우리의 삶에 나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주님의 피값으로 구속의 은혜를 입고 삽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되었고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불러가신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이 보장되어 있는 자의 삶이 되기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든든한 바탕이 되어야 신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성경을 통하여 모든 것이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G3 가족 여러분, 성숙한 그 믿음을 가지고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이제 해야 될 것은 서로 나누고 또 도와주고 함께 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의사가 감사하는 생활을 하면 세 가지의 것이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예방제가 생기고, 둘째는 해독제가 생기고, 세 번째는 방부제가 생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즉 감사하는 사람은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그 모든 것들이 예방제가 되는 것이고, 독소가 밀려와도 해독제가 될 것이고, 부패하는 사회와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변하지 아니하는 방부제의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받은 바 은혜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고 살아야 돼요. 나눌 수 없는 것은요, 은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피를 나눠주셨습니다. 생명을 나눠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과 피와 땀으로 이루어 놓은 것들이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잘 나누지 못합니다. 내가 내 스스로 노력한 거라고, 내가 땀 흘려 번 것이라고, 이 모든 것이 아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아닙니까? 이것이 신앙인의 고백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나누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짓고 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교회에 지난 주간 말씀을 드렸지만 이웃 사랑을 위한 헌금을 여러분들이 기쁜 마음으로 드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어떤 분들은 아이고 교회에 돈이 없어서 돈을 걷느냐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내 손길을 통해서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이 축복이 됩니다. 그것도 여러분 사실 내 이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이름으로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하는 모든 것이 축복이 됨을 성경은 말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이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이름으로 나뿐만 아니라 남편도 하게 하고 아내도 하게 하고 자녀들도 하게 하라는 겁니다. 나만이 끝난 것이 아니라 너희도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하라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물질의 드림이 내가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드림이 나로 인하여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후대에, 내 자녀들에게까지 이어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을 가르쳐야 될 사명이 부모에게 있고 교회에게 있는 거예요. 감사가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후대들에게 끊임없이 감사의 축복의 물줄기가 되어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한 행동 하나하나 다른 이의 생명과 삶을 살릴 수 있다고 한다면, 성도의 사명을 나는 다 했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나의 선한 행동에 오히려 하나님이 감사한다는 거죠. 하나님도 우리에게 감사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성경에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욥은요, 졸지에 망한 사람입니다. 그것도 쫄딱 망한 사람입니다. 그는 졸지에 온몸이 병들었습니다. 그리고 졸지에 사랑하는 10 자녀를 한꺼번에 잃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죽어버렸습니다. 사랑했던 아내 버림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욥처럼 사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욥처럼 삽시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래서 오직 감사일 뿐입니다. 가족도 주신 것 감사. 비록 조금 세상에 뒤처지는 자녀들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감사. 내가 섬기는 교회, 세상의 많은 것들을 우리가 하지 못할지라도 그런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있기에 또 감사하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니 감사하고, 더불어서 지나온 1년을 돌아보니 감사하고, 내 인생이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 더더욱 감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믿음의 바탕은 분명히 그래서 감사입니다. 성도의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알게 하고 고백하는 신앙의 바른 자세가 됩니다. 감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임을 잃지 않는 귀한 자들이 꼭 되십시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자의 삶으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귀한 심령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영광을 박수 올리고.